안녕. 여러분들하고 또 체스 공부하는 걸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 대회에 나가기 전에 반드시 공부를 좀 준비를 시켜야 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그러니까 비밀글 레슨에다가 글을 쓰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문제만 넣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뭐 많게는 뭐 이거보다 뭐 몇백 개 더 만들어가지고 올리실 수 있어요. 하지만 뭐 나눠가지고 하시는 게 좋겠죠. 왜냐면은 너무 양이 많으면 학생들이 풀다가 지치거든요. 우선은 뭐 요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화이트가 어떻게 하면 이기죠? 블랙킹을 먼저 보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색깔이 빨간색이 나와요. 한 번 더 누르면 녹색, 그 다음에 파랑색, 그 다음에 보라색. 보라색은 대부분 안 좋을 때 쓰는 거고요. 한 번 더 클릭하면은 이제 없어지거든요. 맨 처음에 클릭하면 빨간색이죠. 킹이 여기에 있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공격해서 이길까요? 비숍과 퀸이 있죠. 그러면은 잡아서 체크. 킹이 옆으로 도망가겠죠? 그럼 퀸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뭐예요? 체크메이트 하겠죠. 자, 우선 확인 누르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거고요. 닫기 누르면은 여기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체크메이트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은 화이트가 이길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 화살표 같은 것도 누르신 다음에 넣을 수 있어요. 공격해서 체크메이트. 그쵸? 이런 식으로 화살표도 자 넣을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클릭하면 다시 지워지고요. 이게 단축키가 있는데요. 단축키는 나중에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이나 강의할 때 설명해 드릴게요. 원하시는 것들을, 다양한 것들을 좀 더 설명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만이 아니고 강의 모드, 강좌 모드에서 좀 더 다양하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옆으로 좀 옮겨 놓을게요. 여기서는 이 내가 원하는 문제, 예를 들면은 여기 클릭하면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면 뭐 18번 문제다. 이거 화이트가 어떻게 하면 이기죠? 블랙킹을 보시고요. 블랙킹이 어디 어디 못 가죠? 지금은 클릭한 다음에 여기 못 가고요. 못 가죠? 왜요? 룩 때문에. 지금 여기 못 가죠. 지금은 블랙킹은 이곳과 이곳뿐이 못 가죠. 이런 식으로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기호 삭제. 기호를 여기 있는 걸 삭제하면은 다 지워져요. 나이트가 가서 체크하면 킹이 갈 곳이 어디뿐이 못 가죠? 여기뿐이 못 가죠. 여기뿐이 못 갈 때, 왜냐면 여기 못 가고요. 여기도 못 가죠. 이제 나이트 때문에. 이때는 나이트가 다시 와서 체크하면 체크메이트가 되겠죠. 왜요? 킹이 못 가죠? 왜 못 가죠? 여기 못 가고요. 못 가죠. 비숍 때문에 여기도 못 가죠. 체크했을 때 체크메이트. 그래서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체크메이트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들을 최대한 많이 또 원하는 문제들을 만들어서 넣으셔가지고 아이들을 갖다가 가르치실 수 있어요.
본인들이 만든 문제들, 선생님들 만든 문제들이 아무나 풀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비밀번호 6자리를 갖다 눌러야지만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